오늘은 제7장 정직이 최선의 정책이다 부분을 같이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요즘 정직이 점점 실종되어 가고 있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장에서는 진정한 정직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 정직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PPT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예, 제7장 정직이 최선의 정책이다 부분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서론 부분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예, 현재 우리나라는 정직이 점점 실종되어 가고 있다. 예, 정직의 중요성, 그러나 정작 정직은 찾아보기 힘든 것이 오늘날의 모습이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또 사회 곳곳에서 다양한 부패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것은 뭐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니죠. 아주 오래전부터 여러 가지 불법과 비리, 또 부조리, 부정직, 뭐 이런 것들이 만연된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기 참 안타까운 그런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예, 여러분 교재의 128쪽의 그 중간 부분에 보면요, 2015년 검찰청 자료가 하나 제시되고 있는데요. 꽤 뭐 전 얘기입니다만은 오늘날에는 뭐 그때보다 훨씬 더 증가했겠죠. 어쨌든 2015년 자료에 의하면 한 해 동안 전국에서 일어난 사기 사건이요, 무려 25만 7,620건으로 집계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이제 매년 증가하고 있는 그런 추세라고 그래요. 근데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실제로 신고한 건수가 이제 25만 7천여 건이고요. 신고율이 대략 한 40% 정도에 불과하다고 그래요. 그렇게 따진다면 1년에 발생하는 사기 건수는 최소한 60만 건 이상이 아니겠느냐, 뭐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1번, 사람들이 부정직한 이유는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교재로 129쪽에 보면요, 거기 그 한스 안데르센 동화집에 나오는 벌거벗은 임금님의 동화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내용 속에는 거짓말을 포함한 부정직한 행동을 하는 여러 사람들이 등장을 해요. 각기 자신의 처지와 자신의 입장에 합리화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거짓말을 하는 그 사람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벌거벗은 임금님 그 동화를 이미 알고 있는 내용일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잠시 그 내용을 소개하면, 새로운 옷을 너무너무 좋아하는 한 황제가 있었는데 두 명의 사기꾼이 그 황제를 속여서 돈을 벌려고 황제에게 최고의 옷을 만들어 주겠다라고 거짓 제안을 합니다. 자, 그 말에 솔깃한 임금이 그 제안을 받아들이고 기대에 부풀어 있죠. 그러나 사실은 이 두 명의 사기꾼은 옷감을 짜는 시늉만 할 뿐 실제로는 옷감을 짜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들이 만드는 이 옷감은 정직한 사람들에게만 보이고 부정직하고 아주 바보 같은 그런 사람들에게는 전혀 옷감이 보이지 않는다. 뭐 이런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각각 자신들의 그 부정직함이 드러날까봐 거짓으로 말하는 그런 아주 재미있는 또 풍자적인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그 동화에서 각각의 입장에서 이 거짓말이나 부정직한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이유들, 그것을 좀 찾아볼 필요가 있어요. 우선 사기꾼들이 등장하는데요. 이 사기꾼들의 부정직한 이유는 뭐냐? 그건 뭐 자기 이익과 관련이 되어 있다라는 것이죠. 즉 자기 이익을 위해서 부정직한 말을 하게 됩니다. 자, 개인적으로나 집단적으로 행하는 이러한 종류의 부정직한 행동은 그 소속된 사회에 매우 혹독한 비용을 치르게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회 구성원 중에 일부가 어떤 그 자기들의 이익만을 추구하기 위해서 부정직한 말과 부정직한 행동을 한다면 사회 전체에 굉장히 나쁜 그런 그 악영향을 끼치게 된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요, 군중들의 부정직한 행동인데요. 그들의 그 부정직한 행동은 침묵적 동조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침묵적 동조의 이유는요, 상대방에 대한 배려나 자신이 지탄의 대상이 될까봐 또는 인간관계의 훼손에 대한 염려 등 다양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바른 말을 했다가 다른 사람들이 좀 곤란해지면 어떨까, 뭐 이런 생각을 가질 수도 있겠죠. 또 내가 또한 바른 말을 하면 내 자신이 어리석고 또 바보 같은 그런 사람이라는 것, 또 부정직한 사람이라는 것이 탄로날까 봐 또 침묵을 하게 되죠. 또 어떤 인간관계에 대한 훼손, 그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침묵적 동조. 사실 이 침묵이라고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동조하는 그런 입장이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바르지 못한 것을 바르지 못한 것이라고 단호하게 말하지 못하는 것, 그리고 침묵을 지키는 것은 결국에는 거기에 동조하는 그런 행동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한 부류의 사람들은 황제나 황제의 신하들인데요. 바보나 멍청이로 보이기가 싫어서 부정직한 행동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렇죠? 자신들이 그 사실을 드러내면 자신들이 결국에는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그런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을 했다는 것이죠. 예, 지혜로운 자는 좋고 멍청이는 나쁘다는 어떤 전통적 가치관에 의해서 정직보다는 다른 사람의 평판에 더 민감하고 결과적으로 부정직한 행동으로 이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다른 사람으로부터 좋은 평판을 듣는다 할지라도 부정직해서 그런 평판을 듣는 것보다는 오히려 정직하고 그러나 나쁜 평판을 듣더라도 오히려 정직을 택하는 것이 올바른 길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가장 먼저 거짓의 껍질을 깨고 정직하게 사실을 알린 것은 꼬마 소년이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
옳은 것을 옳다고 하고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고 말하는 것, 그것이 어떻게 보면 진정한 용기 있는 행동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요, 나이가 먹어가면서 정직을 선택하는 행동이 점점 줄어든다고 그래요. 친사회적이든 반사회적이든 지속적으로 부정직한 행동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의도적으로라도 우리가 정직편을 택하고 정직한 말, 정직한 행동을 하도록 노력하는 자세 참으로 중요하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번 정직은 하나님의 본질이다. 신앙적 관점에서 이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예, 우선 정직이라고 하는 말의 한자어는요, 바를 정자에다가 곧을 직자를 씁니다. 뭐 직역하면 바르고 곧다, 그게 정직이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요. 예, 사전에서는 마음에 거짓이나 꾸밈이 없어 바르고 곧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요, 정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마음이나 말만이 아니라 행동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무리 정직한 마음, 정직한 말을 한다고 할지라도 정직한 행동으로 연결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마음과 말만이 아니라 행동도 다 포함된 것이 바로 정직의 모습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또한 중요한 것은요, 정직이라고 하는 것은 일체성과 진정성이 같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일체성이라고 하는 말은 같아야 된다는 것이죠. 말과 행동이 같아야, 겉과 속이, 과거와 현재가, 그리고 미래가 동일해야 한다. 그것이 바로 일체성이에요. 그렇죠? 여기서 이 말하고 저기서 저 말하는 것은 정직의 모습이 아니죠. 그러니까 어느 곳, 어느 때, 어느 환경이든지 동일해야 된다. 그게 바로 일체성입니다. 그것이 바로 정직의 요소라고 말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정직의 요소는 진정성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즉, 진술된 바가 사실이며 진실한 내용이라는 그 진정성. 그렇죠? 진정성이 결여되어 있다면 그건 또 정직한 모습은 아니죠. 그래서 진정한 정직이라고 하는 것은 일체성과 진정성이 결합되어 있어야 올바른 정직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정직을 자기 정체성으로 삼으라. 예. 정체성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을 지칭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정직이 곧 나의 모습이 되도록 해라. 그런 말입니다. 자, 어떻게 정직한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자, 우선 정직 정체성을 가지라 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정직을 자신이 지켜야 할 우선적 가치로 삼는 것입니다. 그건 비록 내가 손해를 보고 또 비록 사람들로부터 뭐 좀 좋지 않은 소리를 듣고 지탄을 받는 일이 있더라도 나는 정직을 택하겠다라고 하는 단호한 이런 정직 정체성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자신에게 먼저 정직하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자신에게 떳떳하고 자신에게 당당하면 그 사람은 어느 누구 앞에서도 자신 있고 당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선 중요한 것은 자기 자신에게 먼저 정직한 모습이 돼야 된다는 것이죠. 이기적이거나 자기 중심적인 생각을 버리고 나아가 자신의 잘못된 태도에 관대한 태도를 단호히 버리는 그런 자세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 앞에 당당하고 자신 앞에 정직할 수 있는 그런 태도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정직이 모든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는 최선의 방책임을 깊이 자각하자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정직만이 최선의 길이다, 최선의 방책이다, 뭐 이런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정직으로, 즉 거짓말로 어떤 위기 상황을 일시적으로 모면하려고 하다 보면 그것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또 다른 거짓말, 또 다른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집니다. 그 때문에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그 어려운 상황을 회피하려고 하지 말고 정면 돌파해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한데, 그것은 바로 정직으로 정면 돌파하는 그런 태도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요, 정직이 결국 복되고 승리하는 길이다, 이렇게 제시를 합니다. 구약 성경 가운데 신명기 6장 18절로 19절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고 선량한 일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하면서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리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정직히 행하는 사람이 복을 받게 된다. 또 아름다운 땅을 차지하게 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정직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지라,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정직은 정직성의 문화를 구축하고 부정직을 용납하지 않으며 정직에 대한 사회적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정직에 대한 바른 지식을 가지고 그것을 행동으로 실천할 때에 주변 사람들에게 그 좋은 영향력을 끼치게 되고, 결과적으로는 사회 전체가 이런 정직한 사회로 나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정직하기 위해서는 바른 인성과 인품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인간 됨됨이, 사람 됨됨이가 바라야 거기에서 정직한 말, 정직한 행동이 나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도덕적 행동은요, 자신의 가치관 및 세계관 등 자신의 이성과 인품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아무리 일시적으로 정직을 가장하고 또 다른 사람을 일시적으로 속일 수는 있지만 본질적으로 정직하지 않으면, 또 인성이나 인품에서 정직의 모습을 갖추지 않으면 그건 부정직한 행동으로 금방 나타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직과 이 바른 인성, 바른 인품, 그것은 어떻게 보면 비례하는 그런 어떤 요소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바른 인성, 바른 인품을 갖출 때에 올바른 정직을 말하고 정직을 행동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 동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직하라 하는 내용의 영상입니다. 같이 보시죠.
예, 이렇게 해서 제 7장 강의를 마치고요. 항상 강의 후에 퀴즈를 내는데요. 제 9주차 퀴즈는 정직의 사전적 의미는 무엇인가요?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정답을 사이버 캠퍼스 질의응답란에 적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강의 듣느라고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